국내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거기에 따른 보상을 미장보다 훨씬 더 크게 주는 곳이 맞아요. 사실 이거는 시장이 지수가 안 좋았던 작년에도 그랬어요. 네, 반갑습니다. 경제트렌드 박프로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이제 앞으로는 국내 주식에서 수익을 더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트럼프도 이제 취임을 했고 이 트럼프 정권 하에서 여러분들이 국내 주식으로 정말 알짜 종목들을 다시 한번 더 출연해서 상반기에 충분히 목표 수익률까지 달려볼 수 있도록 제가 방향을 좀 잡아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지난 영상에서 1월 초에 촬영했던 영상에서 제가 조선, 전력 인프라, 뷰티, 식품, 네, 어차피 국내장이 많이 오를 거고 하지만 국내장 특성상 리스크도 많이 동반해야 되는 섹터들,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실적도 좋으면서 미래 가치까지 좋은 그런 섹터들을 미리 잡아드렸어요. 그래서 조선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지금 피팅 쪽, 기자재 이쪽으로 태광이나 성광벤드 벌써 30%에서 40% 올랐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내려줘야 됐고요. 전력 인프라도 송전이 아니라 배전반 쪽을 보자 해서 ls에코에너지, ls일렉트릭 이쪽을 좀 많이 강조해 드렸는데 얘네도 벌써 30에서 50% 올랐죠. 네, 그나마 덜 오른 게 뷰티랑 식품 쪽인데 네, 얘네들 아직 10% 정도밖에 안 올랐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도 충분히 괜찮은 자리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되고 지금 뷰티 쪽 같은 경우에는 뭐 실리콘투, 식품 쪽 같은 경우는 S&D 정도 다뤄드렸는데 여러분들 이제 구독하시게 돼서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지난 영상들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미 올라가 버린 섹터가 아니라 이제 저점에서 다시 돌아볼 수 있는 지금 아직 늦지 않은 섹터들도 제가 다시 한번 짚어드리려고 하거든요. 일단은 첫 번째는 우주항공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약, 마지막 로봇 자율주행까지 이렇게 다시 한번 또 4개 섹터를 제가 준비했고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국내장이 좋다고 해서 국내장의 모든 기업들이 다 좋을 수는 없습니다. 한국 시장 특성상 가는 놈들은 계속 가고 빠질 놈은 오히려 더 빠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뭐 에코프로, 삼성 SDI 이런 2차전지 쪽에 물려 있으신 분들 얘네도 같이 올라올 거라는 기대는 하지 말아주세요. 네, 이거는 제가 좀 냉정하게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게 좋겠더라고요. 네, 그렇게 되면서 여러분들이 포인트로 잡으셔야 되는 거는 트럼프가 주도하든 머스크가 주도하든 어떤 산업 트렌드든 미국이 주도해주되 그에 따른 낙수 효과를 받는 한국 기업들을 쇼티지를 찾아내서 거기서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좋은 시장이라는 겁니다. 네, 무조건 국내장이 좋다는 게 아니라 어차피 거시경제든 산업 트렌드든 미국이 주도를 해요. 미국이 주도해주는 그 그림 안에서 최대한 낙수 효과를 받아내는 그런 기업들이 수익률이 더 좋다는 겁니다. 수익률을 더 크게 뽑아낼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는 거고, 지금 그쪽으로 봤을 때 일단은 아직 조정 구간에서 이제 막 다시 올라갈 걸로 보이는 우주항공 같은 경우에는 뭐 스페이스X 쪽으로 납품을 하는 HVM이라든지, 네, 아니면은 그 외에 뭐 LK삼양 같은 기업도 있고, 뭐 쎄트렉아이, 한화시스템은 최근에도 좀 다뤄드렸죠. 방산 쪽으로 같이 엮어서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너무나 좋고요. 네, 그렇게 되고 제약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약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미국의 빅파마 기업들이 주도하는 쪽에 네, 그런 제약 기업들을 보는 게 좋아요. 작년에도 그랬지만 올해도 역시 저는 플랫폼사들이 그나마 낫습니다. 플랫폼사들 중에서도 ADC 치료제 쪽만 보시는 게 여러분들이 대응하시기가 좀 편하실 거예요. 네, ADC 쪽으로 보신다면 결국에는 뭐 ABL 바이오나 리가켐 바이오 등 플랫폼사로서 기술 이전을 하고 기술 이전을 통해서 네, 로열티 매출을 받아낼 수 있는 그런 상업화 구조가 이미 깔끔하게 잘 정리되어 있는 그런 기업들이 탄탄하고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기업이고, 이것도 역시 미국의 빅파마들이 지금 ADC 치료제 쪽을 주도해 주기 때문에 가능한 그림입니다. 그런 낙수효과 쇼티지 개념으로 보시고, 굳이 이제 다른 쪽을 조금 더 보신다면은 ADC 쪽, 리가켐, ABL바이오 뭐 이런 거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야? 하시면은 CMO 쪽으로 이제 삼일제약 같은 기업도 있어요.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기업 분석 저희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같이 공부시켜 드리니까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약은 여기까지 하고, 그럼 세 번째 로봇. 로봇 당연히 이제 머스크 주도하에 테슬라 봇으로 인해서 많이 활성화될 수밖에 없겠죠. 그 중에서도 이제 주도할 수 있는 게 미국 쪽의 휴머노이드 로봇인데, 뭐 가전용 로봇 이런 쪽으로 여러분 보실 필요 없어요. 너무 넓게 보지 마시고 확실하게 트렌드가 되는, 확실하게 주도해 줄 것만 보시는 게 좋고, 그 중심에는 휴머노이드 로봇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로봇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적자 기업이 엄청 많은 섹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로봇 산업으로 인해서 시장 규모가 얼마큼 형성될 거고 산업이 얼마큼 성장할 건지 구체적인 데이터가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중에서 흑자 기업들만 좀 골라드리자면은 SPG랑 삼익 THK 이런 두 개 기업 정도가 주가 레벨도 적절하면서 여러분들이 적자 리스크도 감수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기업들이거든요. 이 두 개 기업을 여러분들이 포커싱 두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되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자율주행 쪽이 있는데, 자율주행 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무래도 여러 방향성을 띠고 있으면서 확실하게 이제 낙수 효과도 받아낼 수 있고 지금 기술력도 부각받는 그런 기업들 위주로 찾아 들어가시는 게 좋거든요.
그 두 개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단 또 꼽아드리자면은 뭐 SOS랩 그리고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이렇게 저는 꼽아드리고 싶은데, 이 정도면은 섹터별로 그냥 여러분들이 정말 안전하게 투자하실 종목들만 다 짚어드렸어요. 여러분들이 자체적으로 좀 기업 분석에 대해서는 스터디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시간이 없으셔서 스터디가 힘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쪽 이벤트 많이 참여하셔서 파트너십으로서 자료도 많이 받아가시고 투자도 좀 편하게 하시는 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연도에는 그런 거 아끼실 필요가 없어요. 정말 공격적으로 많이 계좌 불려야 되는 그런 시장이고, 충분히 많이 공격적으로 불릴 수 있다라는 거는 저희가 지난 영상들을 토대로 충분히 결과값은 많이 보여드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참여하셨으면 좋겠는 그런 바람입니다. 일단은 최대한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포인트만 짚어드렸는데요. 중요한 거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뭐 산업 트렌드든 정책이든 결국에는 주도해 주는 거는 미국이 맞습니다. 하지만 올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나스닥보다는 그 낙수 효과를 국내 기업을 통해서 수익을 보는 게 훨씬 더 안전하면서도 수익률은 높다라는 거죠. 국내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공부만 잘 하시면은 거기에 따른 보상을 미장보다 훨씬 더 크게 주는 곳이 맞아요. 사실 이거는 시장이 지수가 안 좋았던 작년에도 그랬어요. 근데 수익률은 오히려 더 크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단 개인 투자자분들이 공부하시기에 정말 까다로운 장은 맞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 같은 역할이 있는 거고 같이 공부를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도 최대한 알차고 쉬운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